안녕하세요. 오늘은 솔 캐드 기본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솔 메뉴를 불러오기 위해서 명령어 창에 menu load라고 입력하시고 엔터를 칩니다. 그러면 SB로 시작되는 것이 솔빔 아이콘인데 unload를 누르면 이게 아이콘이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아이콘을 불러오려면 찾아보기를 클릭하시고 C의 Program Files 안에 솔 2012 아이콘을 들어가시면 건축이랑 설비 아이콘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로드를 누르면 이렇게 위에 아이콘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면 청소하기를 해보겠습니다. 캐드 파일을 불러오고 나서 제일 처음으로 해야 할 기능입니다. FF를 눌러서 화면에 있는 찌꺼기를 제거해줍니다. TCG를 눌러서 글꼴을 모두 굴림체로 변환해줍니다. 그리고 Y2를 눌러서 솔 객체를 활성화시켜줍니다. 다음으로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이 변수 사전이나 여러가지 사전들을 다 맞춰줍니다. C를 클릭하고 사전에 들어가면 됩니다. 지금 변수 사전이랑 산출 파일 이것들을 다 동일하게 맞춰줘야 됩니다. 변수 사전에서 전기 2015, 산출 사전에서 전기 2015, 작업 파일 전기 2015, 공사 파일도 똑같이 메인 사전도 바꿔줍니다. 이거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작업은 기본 파일 설정에 들어가면 이렇게 다 전기로 이 모든 걸 다 바꿔주고 확인하면 기본 파일 지정을 누르면 이 기본 파일에 설정된 값이 이렇게 다 바뀝니다. 다음으로 솔 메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
L로 시작되는 거는 layer on off 기능입니다. L1은 선택된 layer만 on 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. L1을 클릭하시고 객체 선택을 하시고 엔터를 치면 저것과 같이 선택한 layer만 볼 수 있습니다. L7을 눌러서 다시 모든 layer를 켜줍니다. L4는 선택한 layer만 끄는 기능입니다. L4를 누르고 객체를 누르고 엔터를 치면 선택한 객체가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L7로 다시 모든 layer를 켜줍니다. Y4는 솔빔 layer만 on 시켜주는 기능입니다. 다음으로 entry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도면은 평면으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높이를 이렇게 따로 줄 수가 없어서 이 높이를 주기 위한 기능이 객체의 높이 지정입니다. 저는 일단 스위치로 한번 entry 값을 줘보겠습니다. 26을 누르고 객체를 선택한 후에 entry 값을 주면 됩니다. 스위치는 보통 1.2를 많이 쓰니까 전 1.2를 줘보겠습니다. 여기 밑에 창에 보시면 객체의 entry가 1.2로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뿌리기랑 지우기 기능을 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51은 부호를 뿌리는 기능입니다. 51을 클릭하고 도면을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부호가 뿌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52는 블록을 뿌리는 기능입니다. 48을 누르고 도면을 누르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블록이 다 뿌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32는 뿌려진 블록을 지우는 기능입니다. 이렇게 다 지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48은 부호를 지우는 기능입니다. 이렇게 부호가 다 완전히 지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일단 부호와 블록을 모두 뿌리는 133을 해보겠습니다. 이 부호와 블록이 다 한꺼번에 뿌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한꺼번에 부호와 블록을 지우는 것은 132입니다. 132를 클릭하고 전체 도면을 클릭하면 이렇게 부호와 블록이 모두 다 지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80대는 집계표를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. 캐드 집계표나 엑셀 집계표를 나타낼 수 있고 18, 19, 3은 객체 추적을 위한 기능입니다. 그리고 B4부터 B5까지는 여러가지 전기 명령어입니다.